인도네시아 자카르타의 한 쇼핑몰. 400g 들이 딸기 한 팩이 우리 돈으로 3만 2천 원 정도에 팔리고 있습니다. 현지 딸기보다 20배나 비싼 편이지만 1시간 넘게 기다려야 살 수 있을 만큼 인기가 높습니다.
Aku suka stroberi juga, terus juga aku tahu kalau stroberi Korea tuh manis dan enak banget, pokoknya fresh deh. Jadi makanya aku langsung beli yang ada di Nonsan.
이처럼 인도네시아에서도 논산 딸기의 맛과 품질이 높이 평가받은 가운데 논산시가 현지 유통업체 6곳과 농식품 수출 협약을 진행했습니다. 352억 원 규모로 농산물뿐만 아니라 참기름, 딸기우유 등 농식품과 가공식품을 인도네시아에 수출하게 됩니다.
Nah, kami sempat keliling untuk melihat beberapa pabrik. Hari ini menandatangani kesepakatan kerjasama untuk membawa produk-produk premium dari Nonsan City.
논산시는 이번 협약을 계기로 동남아시아 시장에서 논산 농식품의 입지를 높이기 위해 딸기를 활용한 가공식품 개발과 품질 관리에도 적극 나설 계획입니다.
품질 우수성을 통해서 또 상품의 또 새로운 개발을 통해서 세계의 입맛에 꼭 맞는 그런 상품으로서 더 개발을.
또 두 도시가 2027년 예정된 논산 세계딸기산업엑스포 개최까지 협력을 이어갈 예정입니다. 지난해에 이어 두 번째 해외 박람회를 성공적으로 마친 논산시는 한국을 넘어 전 세계로 지역 농산물의 수출 판로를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인도네시아 자카르타에서 KBS 뉴스 김예은입니다.